행복했어 너와의 시간들 아마도 너무 힘들었겠지. 너의 마음은 몰랐던 건 아니야. 너도 느꼈었지만 널 보내는 게, 널 떠나 보내는 게 아직은 익숙하지가 않아. 그렇게밖에 할 수 없던 네가 원망스러워. 왜 말 안 했니? 아니 못한 거니? 조금도 날 생각하지 않았니? 좋아한다면 사랑한다면 이렇게 끝낼 거면서 왜 그런 말을 했니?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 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는 거니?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 왜 말 안 했니? 아니 못한 거니? 조금도 날 생각하지
조선 건국 이래로 600년 동안 우리는 권력에 맞서서 권력을 한 번도 바꿔보지 못했다.
않는다면, 사랑한다면 이렇게 끝낼 거면서 왜 그런 말을
비록 그것이 정의라 할지라도, 비록 그것이 진리라 할지라도 권력이 싫어하는 말을 했던 사람은 또는 진리를 내세워서 권력에 저항했던 사람들은 전부 죽임을 당했다. 그 자손들까지 멸문지화를 당했다. 폐가망신했다.
거니?
600년 동안 한국에서 부귀영화를 누리고자 하는 사람은 모두 권력에 줄을 서서 손바닥을 비비고 머리를 조아려야 했다.
시간을 돌릴
그저 밥이나 먹고 살고 싶으면 세상에서 어떤 부정이 저질러져도 어떤 불의가 우리 앞에서 벌어지고 있어도 강자가 부당하게 약자를 짓밟고 있어도 모른 척하고 고개 숙이고 외면했어요.
있다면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 그래 더 이상 묻지 않을게.
눈 감고 귀를 막고
내 곁을 떠나고 싶다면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
비굴한 삶을 사는 사람만이 목숨을 부지하면서 밥이라도 먹고 살 수 있던 우리 600년의 역사, 제 어머니가 제게 남겨주었던
눈물은 흘리지 않을게.
제 가훈은
괜히 마음만 약해지니까.
야 이놈아, 모난 돈이 정 맞는다.
내게서 멀어진 네 모습이 흐릿하게 보여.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눈치 보며 살아라.
눈물이 나나 봐. 널 많이
80년대
그리워할 것 같아.
시위하다가 감옥 간 우리의
참아야만 하겠지.
정의롭고 혈기 넘치는 우리 젊은 아이들에게 그 어머니들이 간곡히 간곡히 타일렀던 그들의 가훈 역시 야 이놈아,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잊혀질 수 있도록 다시 사랑하는 거 하지 않을래.
그만둬라. 너는 뒤로 빠져라.
마지막 사랑은 돌아서 너에게 주고 싶어서.
이 비겁한 교훈을 가르쳐야 했던 우리의 600년의 역사, 이 역사를 청산해야 합니다. 권력에 맞서서 당당하게 권력을 한번 쟁취하는 우리의 역사가 이루어져야만이 이제 비로소 우리의 젊은이들이 따뜻하게 정의를 얘기할 수 있고 따뜻하게 불의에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다.